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기계는 이제 라이온 미싱에서 판매되었던 일본 자노메사의 프로 인디고라는, 인디고가 많이 팔렸죠. 프로 인디고라는 기계인데 약 10여 년 전에 많이 판매되었던 이런 지금은 단종된 기계입니다. 이 기계를 사용감이 많아서 전체적으로 이제 수리를 의뢰해 주셨어요. 경기도 포천시 소흘읍 태봉로에서 보내주셨는데, 가장 큰 문제는 이쪽을 이걸 우리가 폴리 하는데, 통칭해서 이 안에 크랑카와 함께 있는 게 balance wheel unit이라 그럽니다. 이게 들랑달랑 하면서 북실을 감을 때 바늘이 움직이지 않게 해주는 이런 작동하는 원리가 됐어요. 이게 안으로 밀려 들어가서 충격으로 지금 요 분해를 해본 결과 이 부분이 다 모두 파손이 돼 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풀리가 헛돌면서 가각가각 하고 이제 갈라먹는 소리가, 갈아 붙이는 소리가 나고, 그 다음에 기계가 아무것도 작동을 하지 않는 이런 상태의 기계입니다. 그렇죠? 이런 상태로 이제 변하는데, 그 이유는 재봉틀 사용자분들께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게, 요걸 북집이, 요걸 반달이라 그러잖아요. 반달 꼽아주고, 그 다음에 반달 덮개를 이렇게 씌워줘야 되는데, 실이 이 가마에, 요 가마 부분에 엉켰을 때는 얼른 이걸 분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실을 제거해주고, 다시 조립하게 되면 이 폴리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근데 실이 여기 잔뜩 엉켜 있는 상태에서 이 폴리를 힘을 줘서 강제로 돌리면은 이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이 기어 바퀴 폴리 부분을 돌려주는 부분이 이렇게 파손이 될 수가 있어요. 이 힘을 줘서 절대로 돌리시면 안 됩니다. 이 기계는 이제 그래서 이게 이 부분이 파손이 돼 버려 가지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제 교체를 한 결과입니다. 이거는 북실을 감을 때는 북실 감기만 작동이 돼야 되고, 밀어주면 전체 박음질이 돼야 되는 이런 상태가 돼야 정상적으로 수리가 된 겁니다. 그 다음에 후진, 전진, 후진, 전진, 이 부분을 이 기계를 가지고 좀 많은 영업 같은 걸 하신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기계는 조심스럽게 관리자가 사용을 해 주셔야 됩니다. 미싱 사용자분들이 내 기계가 아니다, 네 기계가 아니다 이래가지고 막 무리하게 박음질을 해서 기계 사용하면은 이런 식으로 파손이 되는 수도 있어요. 폴리 부분이 깨져 버렸죠. 깨지면 아예 박음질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따로 돌기 때문에. 뒷면 커버 모두 분리해서 살펴봤고요. 이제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내부 전체 이제 말끔하게 손을 본 상태고요. 네. 조립 과정에 시간이 많이 이제 소요가 됩니다. 이제 이런 부분들, 자잘한 부분들 잠가 주셔야 조립이 되는데요. 청소를 일단은 커버를 잠근 상태에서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박음질이 되는가를 다시 확인하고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트하게. 자, 이 부분이 이제 전구 커버를 분리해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실을 감아 봐야 되겠죠. 램프에 불이 들어오면서 북실을 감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북실을 감는다는 건데, 이렇게 우측으로 5, 6바퀴 밀어주고요. 페달을 밟아서 실을 감는 과정. 빨리 회전시키려면 손으로 붙잡는 게 빠릅니다. 실패가 튀지 않도록 이런 식으로요. 이것도 하나의 요령이 되겠습니다. 좌측으로 밀어서 빼내고, 여기 실을 커터해 주는 칼이 여기 부분에 부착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이용하고, 실을 감았으니까 이제 북토리에 넣어야 되겠죠. 요 북집이라 그러죠. 이렇게 넣어서 홈 위에 딱 고정을 시켜 놓고 실을 끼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윗실 끼우기라고 하는 거죠. 1번, 2번 감아서 올라와서 실채기에 탁 하고 걸어줘야 되죠.
바늘에 실을 끼울 때는 가마가 앞에 있으므로 요걸 가마라 그래요. 북집이 요런 형태로 되는 거 앞에서 뒤로, 요렇게 되는 건 좌측에서 앞으로, 이렇게 우측으로 끼워주면 되죠. 무릎 밑에 옷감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이제 박음질 땀수라 그래요. 넓게 촘촘하게 하는 거. 이건 지그재그 폭을 뜻하는 거고, 요거는 위실 장력을 조절해주는 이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폴리를 수리를 했으니까 폴리를 넣으면 박음질이 돼야 돼. 됐습니다. 보징 버튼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고요. 아래실 위실 좋습니다. 지그재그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빔 바느질이죠. 각종 기능들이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는 걸 보실 겁니다. 보징 엔진. 경기도 포천시 소흘읍 태봉로로 보내지는 프로인디고, 약 10여 년 전에 판매되었던 프로인디고 라이온미싱에서 판매했던 제품, 이제 폴리 부분, 파손 부분, 기계 전체 조정하였고 톱니 이송장치 정상 작동되게 수리를 마쳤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